짠!
안녕하세요. 문장입니다영 구독자 여러분. 문장임당의 임구경
정다연입니다. 오늘은 유현아 시인님과 안미옥 시인님을 모시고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 쓰는 안미옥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현아입니다.
오늘은 좀 청소년 문학, 그 중에서도 시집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이제 두 분을 모셨어요.
음. 음,
처음에 청소년 시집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게 다른 시집과 어떤 차이가 있다는 거지?
음,
라는 일단 궁금증이 먼저 들기도 했는데, 그와 동시에 들었던 마음은 반가움 같은 거였어요.
음, 음,
시집을 저도 좋아하고 고등학교 때부터 막 즐겨 읽기 시작을 했지만 내 마음이 딱 들어가 있는 시는 좀 없다는 생각이 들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청소년 시집이라면 그때 나의 마음이나 어떤 감정 같은 것들이 들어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개인적으로 이제 쓰시면서 혹은 이제 경험을 또 하시면서 어떤 점이 좀 달랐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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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청소년 시 청탁을 받았을 때, 그럼 청소년 시는 그 뭐지? 이런 장르가 있어야 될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뭐 어떻게 쓸지 몰라가지고, 그러면 내가 바라보는 10대 아니면 내가 경험을 해왔던 10대의 이야기를 좀 자연스럽게 써보면 어떨까? 저의 이야기도 조금 들어가 있고, 제가 경험했던 친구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가 있고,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의 이름을 조금 호명해주면 좋겠다. 우리 잘 이름 호명 잘 못 받잖아요. 예, 유명한 사람들 빼고는. 그래서 그런 이름들을 좀 불러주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제 시집에 다양한 이름들이 많이 들어있기는 해요.
시라는 것도 사실 시가 뭐다 이렇게 한 번에 정의 내리기가 어렵잖아요. 마찬가지로 청소년 시도 계속해서 청소년 시란 뭘까를 궁금해하면서 알아가면서 정의를 확장시키고 깨달아가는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laughs> 일단 지금 창비교육 기획위에서 청소년 시선 검토하고 회의에 참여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이제 요즘에 청소년 시에 대해서 많이 접하게 되었는데 일단은 청소년을 위한 시집인 것이고 청소년 시기를 더 집중해서 볼 수 있게 하고 청소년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기도 하고 청소년이란 이럴 것이다 라고 고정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을 깨기도 하고 새롭게 청소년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청소년 당사자들이 우리의 생활이 담긴 목소리를 접하면서 또 시에 더 가까워지고 그런 여러 가지 <laughs> 다양한 것들을 아우르려고 하는데 정리가 잘 안 되네요.
이 시집이 전 되게 좀 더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정보산업고등학교에 나오는 화자가 일단 중심으로 주로 나오고 그 화자가 둘러싸인 편견들이라든지 가족들이 겪는 어떤 이야기라든지 그리고 마지막엔 이제 어머니의 일기장을 이렇게 중심으로 해가지고 시들이 쭉쭉 이어지는데 화자가 겪어나가면서 발화를 했을 때 큰 울림 같은 걸 주더라고요.
시집을 구성하면서 어떤 계획이 있었던 거는 아니고 그냥 쓰다 보니까 제가 경험을 했던 저의 10대 이야기와 현재를 살고 있는 10대의 이야기들이 다 이렇게 섞여져 있는데 그 섞여져 있는 것이 괴리되지 않고 어울리는 거 보니까 아, 이 10대의 마음이라는 것이 다르지 않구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제가 이제 상고를 나왔어요. 그 마음이 늘 있었어요. 고3을 졸업을 하면 바로 취직을 해야 되는 10대도 있는데 늘 그때만 되면은 이제 수능에 있는 고3들만 호명이 되는 거예요. 그 수많은 상고 졸업생들은 취직을 바로 해가지고 힘들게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근데 지금도 별반 다르지 않더라고요.
저도 사실 상고를 가고 싶었는데 그런 편견들 때문에 오히려 못 가게 해서 제가 이제 인문계를 진학을 했는데 사실 되게 인문계에 다니면서 힘들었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워낙 흥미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다녀야 되는 상황이 사실 되게 힘들었는데 부모님이 졸업은 해줬으면 좋겠다 하다 보니까 억지로 꾸역꾸역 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사실 되게 적응을 못하고 이랬던 학생이었어가지고 저도 이렇게 읽으면서 좀 위안을 받는 그런 느낌을 줬던 것 같고.
공감해요. 저도 한 중학교 때쯤에 좀 깨달아 버렸거든요. 이 공간이나 이 환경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면서 좀 그때부터 좀 글쓰기에 좀 관심이 생겼거든요. 이런 말 좀 그럴 수 있지만 요새 뭐 힙합 일찍 시작하는 이제 10대들이 나 어차피 힙합 할 건데 학교 왜 다니지 모르겠다면서 학교 약간 때려치는 경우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비슷했어요. 나 어차피 글 쓸 건데 그 학교 왜 다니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다고 또 약간 분위기가 부모님들이 썩 좋아하진 않으시더라고요. 말씀 듣다 보니까 좀 옛날 생각이 좀 나네요.
안미옥 시인님께서도 또 쓰고 계시잖아요. 고민들도 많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쓰면서 드는 해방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떠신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일단 쓰고 있는 중이라 찾아가는 <laughs> 길에 있는데요. 시를 계속 써왔어도 청소년 시를 쓰려고 하니까 되게 어려웠던 게 그 언어 자체가 또 다른 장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고심하지 않고 좀 독자가 편하게 읽을 수 있게 쓰려고 하는 게 더 어렵잖아요. 그러면서도 의미를 깊게 담아내야 하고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청소년 화자를 생각하면서 쓰다 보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저의 청소년기가 자꾸 떠오르면서 참 우물을 파게 되는 거예요. <laughs> 꽁꽁 묻어두었던 어떤 전생 같은 그 시기를 그게 이렇게 파헤쳐지는 느낌? 그래서 갑자기 새록새록 막 떠오르고 기억이 나고 그런 것들을 다시금 겪고 근데 그걸 또 그대로 시로 할 수는 없으니까 거기에서 이제 내가 지금 시기에 필요한 목소리가 뭘지를 또 고민하는 게 좀 어렵긴 한 것 같아요.
기억이 나죠. 맞아요.
본인의 청소년기와 지금 당대 청소년들과 가장 다른 점이랄까 이런 게 혹시 뭐 느껴진 게 있으신가요?
현재 들은 이렇게 말하는 대화가 조금 많이 사라지고 영상이나 문자로 이런 대화들을 해가지고 청소년들을 이렇게 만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거기 가면은 말을 어떻게 꺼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또 글로 표현해 보라고 하거나 문자로 표현해 보라고 하면 또 잘하거든요.
어, 아,
그래서 그런 어떤 소통의 방식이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음. 근데 뭔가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약간 저는 느끼는 대면하는 게 약해지는 기분은 들더라고요.
음,
청소년 브이로그 이런 데 막 검색해서 <laughs> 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거절하는 거라든지 좀 자기 감정 표시를 할 때 되게 직접 하는 걸 어려워하는 느낌들을 받아가지고 네, 이런 좀 이런 면이 있나 보다 이런 생각들을 좀 조심스럽게 좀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진짜요? 아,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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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자기 하나 생각났어요.
네, 네.
되게 사소한 거. 안읽씹을 많이 하는.
아, 안읽씹.
<laughs> 근데 그것도 좀 맞닿아 있는 게, 그러니까 읽으면 대답을
예,
음, 음,
해줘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부담이 되니까 아예 읽지 않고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리고 싶어하는 그런 게 많이 큰 것 같아요.
네. 어, 음.
근데 다 봤어. 그 알림창으로.
근데 다 맞, 그죠?
그치, 다 보지?
<laughs>
예,
그래서 그러면은 저는 또 궁금한 게 또 검토하시는 일들을 하니까 창비 교육에서 나오는 시집들을 보면서 꼭 저자가 시인이 아니어도 뭐 다양한 직군에 있으신 분들이 원고를 써서 참여하는 게 얼마든지 또 가능하다고
음,
네.
들었거든요. 원고를 검토하실 때 조금 중점적으로 보게 되는 부분이 있다거나 투고를 또 하시고 싶은 분들이 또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디로 좀 투고를 하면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투고는 출판사 <laughs> 공식 홈페이지에 네.
음. 홈페이지를.
창비 교육의 그 청소년 시선 그 담당자분께 <laughs> 네, 메일을 보내시면 되고, 투고 원고니까 그래도 한 권 분량 정도?
음. <laughs> 담당자분, 음, 어, 음,
5, 60편 정도 자기 목소리로 된 원고가
음,
음, 음,
있으시면 보내시면 되고, 일단은 시가 좋아야죠. 그리고 제가 또 쓰면서 겪는 거지만 나의 유년 시절을 끄집어내서 그것만으로 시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세대가 많이 지났잖아요.
음,
근데 그게 지금 청소년이 읽었을 때는 공감을 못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 지나친 자신만의 <laughs> 과거에 나의 10대만에 담으면 좀 곤란하다.
음, 어, 음, 어, 아, 음,
지금도 소통할 수 있게 해야 한다 정도와 에세이에 거의 다 있는 방식의 또 언어들이 있어서 그런 건 더 좀 시적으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진짜 청소년의 삶을 담아내는, 청소년의 목소리를 잘 표현해낸 좋은 시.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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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의 청소년기로 돌아가서 내가 뭔가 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은 어떤 말들을 좀 해줄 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많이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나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지?
여기 쓰기도 했지만 그 시절로 다시 돌아갈래라고 하면 절대 안 돌아가겠다고 이렇게 몸서리 쳐질 만큼 싫거든요.
음, 음, 음,
학교 친구가 단 한 명도 없어요.
어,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스스로 저를 주눅들게 했던 것 같아요.
음,
못생기고 상고 나왔고 중학교 때 공부를 꽤 잘했거든요. 근데 공부를 자랑하는 거랑 친구들 사귀는 거는 그 상관없더라고요.
음, 음,
그때 그런 아픈 기억이 계속해서 그게 이제 흉터로 남는 것 같아요.
음,
그 이유를 생각해보니까 제가 너무 저를 업신여긴 것 같아요.
음,
이 시집을 쓸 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가졌어요. 이제 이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친구들이 제가 만났던 친구들이기도 하거든요.
음,
어른들의 눈으로 보면은 굉장히 그 업신여기는 그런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 시집을 쓰면서 제 생각도 나고 지금의 그 친구들도 생각이 나고 그러면서 나 스스로를 업신여기지 않기를 조금 바라는 그런 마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좀 하고 싶은 얘기를 한다면 그 시기에 좀 좋은 어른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좋은 어른이 한 명이라도 있어가지고 그냥 들여다보는 그런 어른이 좀 있었으면 덜 외롭지 않았을까, 덜 상처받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은 들어서 저도 좀 그래 보려고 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저도 막 밥 혼자 먹고 막 내가 세상을 따돌린 건지 세상이 날 따돌린 건지, 세상이 날 따돌리기 전에 약간 길에 겁먹고 내가 따돌려버린 느낌이 좀 강한데 되게 좀 외로우면서 안 외로운 척하고 막 그랬던
네, 그러지 않아도 됐었는데. <laughs> 그래서 그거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것 같아요. 막.
아, 이게 글 쓰는 사람의 특징일까요? <laughs> 청소년기에 되게 좀 지금 생각해보면 어둡고 <laughs> 자존감이 진짜
음,
아, 그러니까요.
낮았고 나를 너무 싫어했었어요.
어, 음,
그리고 뭔가 그 불안정한 시기잖아요. 어쨌든 내가 뭐가 된 것도 아니고 되려고 노력하는 시기고 뭔가 미래가 너무 불확실하고 내가 잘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런 상황을 계속 계속 겪어나가는 시기라서 힘든 것 같은데 <laughs> 나를 좀 더 사랑해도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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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리고 뭐 어떤 방식으로든 뭐 너의 미래는 밝다?
음,
<laughs> 지금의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어떤 확신만 있었어도 좀 덜 우울하고 덜 그랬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지금의 상황밖에 안 보이니까 내가 뭘 한다고 해도 나아질 것 같지 않고 그래서 더 침잠하게 되고 했던 것 같아서 지금의 청소년들도 좀 비슷한 마음을 겪는 사람들도 <laughs> 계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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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가끔은 근데 그 시기가 그리울 때도 있는데 잘 생각해보면은 돌아오고 싶진 않아요. 사실 좀 너무 이제 시간 지났고 조금 여유가 생겨서 그런 건지 좀 그럴 때 좋은 점도 있었고 그런 점도 있었지 생각하면서도 너무 힘들었던 기억, 너무
어, 음, 음,
맞아, 맞아.
좀 혼란스러웠던 기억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왜 대체적으로 왜 작가들이 대부분 그럴까요?
네.
대부분 뭔가 불우하고 불안하고.
왜 그렇지?
저는 그 거절감?
배제되고.
네, 배제됨이 너무 그런 걸 많이 받다 보니까 내가 문제가 있나 보다.
맞아,
맞아요.
이게 너무 내재가 돼버려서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성인이 되어서도 뭐 어떤 일들이 있을 때 나의 어떤 지점에서 생긴 문제가 아닐 수도 있는데 뭔가 딱 지적을 하거나 뭔가 딱 거절이 됐을 때 아, 이게 나 때문이구나.
맞아요.
이렇게 딱 너무 쉽게 바뀌는
맞아요.
맞아.
게 그래서 뭔가 이 시집을 통해서 힘을 좀 주는 그런 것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또 이제 그런 바람이 생기네요.
네.
어른들도 언젠간 청소년이어서 그 청소년기의 어떤 주인공의 어떤 그들의 언어로 쓴 작품을 봤을 때 되게 가슴 깊게 좀 울림을 받는 경우도 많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청소년 시집도 청소년들이 봤으면 하는 어떤 그 시집이면 동시에 또 어른들에게도 좀 필요한 시집이 아닐까.
네.
이런 시도들이 계속 문학의 어떤 외연을 넓히고 <laughs> 사랑받게 되는 어떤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어떤 그런 마음입니다.
네.
더 하고 싶었던 말씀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오늘 소회 같은 거 짧게 한번.
제 시집이 3쇄 찍었고요. 네, 제 시집에서는 그 청소년 노동, 돌봄 노동, 그러니까 노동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가 들어있거든요. 10대에 노동하는 청소년들이 굉장히 많고 그 노동이 나쁜 것이 아닌데 숨기려고 하고 창피하게 여기고 뭐 이런 것들이 왜 그럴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시로 같이 이야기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내년에 시집이 나오는데 그것도 한번 집중적으로 잘 <laughs> 되었으면 좋겠다.
네.
제가 생각할 때 청소년기라는 거는 우리의 <laughs> 과거, 현재, 미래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다 관통하는 시기라서 결코 뒤로 놔둘 수 있는 시기가 아니고 해서 또 좋은 시집들이 너무 많으니까 같이 읽고 얘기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